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명절에 시외가에 가지 않는다고 결혼할 때 해준 집값을 돌려달라는 시모에게 사이다 발언을 하고 연 끊고 살고 있다는 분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10년 되었고 7살, 4살 두 딸이 있는 아이 엄마입니다. 결혼 과정을 적어야 이해하시기 편하실 것 같아서 적습니다. 저는 38살입니다. 선 보고 5살 많은 남편과 만난 지 10개월 만에 결혼했습니다. 결혼할 때 저희 집에서 신혼집 해주겠다고 했는데 시댁에서는 예단만 잘 보내라고 해서 현금 예단 5천 보내고 돌려받은 것은 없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돌려받는 금액에 대해서 생각하신 것이 없었기 때문에 아무 말씀 안 하셨고요. 시댁 친척들 이불과 한복 따로 해달라 해서 3천 들었습니다. 시댁에서 해준 집은 그 당시에 4억 7천이었고 30평대입니다. 시댁에서 혼수 목록 적어주는데 혼수만 대략 1억 들었어요. 어찌되었든 남편에 비해 적게 해갖고 서로 사랑하고 미래에 대한 청사진을 그릴 수 있는 결혼이었기에 불만은 전혀 없었습니다. 결혼하고 한 달도 안 되어 첫 명절에 친척분들 앞에서 예단 적게 해왔다고 시부모님이 면박을 주셔서 혼자 어린 나이에 엄청 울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시부모님에게 마음속으로 이를 갈고 있었나 봐요. 두 번째 명절에 차례를 지내고 점심 먹은 뒤에 친정에 가는 줄 알고 있었는데 시외가에 가자고 하셨습니다. 명절 전날 형님은 저녁에 왔고 시댁에서 차례 음식 제가 거의 다 했는데 명절 당일 시외가에 가서 자고 다음날 친정에 가라고 해서 정말 화가 났습니다. 시어머니에게 그렇게는 못하겠다 했어요. 나도 친정에서 부모님이 기다리신다고 친정에 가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시부모님 엄청 서운해하시고 아주버님과 형님까지 나서서 자기도 시외가 가서 자고 친정에 가니까 저보고도 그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싫다고 했습니다. 시외할머님은 명절 말고 다른 날 따로 찾아뵙겠다고 했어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남편이 한 번만 그렇게 해달라고 사정사정을 해서 시외가에 가서 인사드리고 친정으로 가기로 했었죠. 그런데 막상 시외가에 가보니 이모님들 외삼촌들 오실 때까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친정 못 가고 기다리게 되어서 밤 9시까지 시외가에 잡혀 있었습니다. 속에서 천불이 나는데 나중에는 늦었으니 자고 가라 하시더군요. 신랑에게 사촌들 전부 올 때까지 기다렸고 너네 사촌 누나 친정에 올 때까지 나는 왜 친정도 못 가는 것이냐 따졌습니다. 신랑은 미안하다 미안하다 했지만 시부모님께 우리 가겠다고 말은 못할 것 같아서 제가 친정 가겠다고 직접 말씀드렸어요. 그때도 엄청 서운해하시면서 저희를 보내시더라고요.
그날 친정으로 가는 내내 신랑에게 난리쳤습니다. 사촌 신우들이 친정에 올 때까지 나는 왜 친정에 못 가냐. 시어머니 친정까지 내가 내 친정도 못 가면서 따라가야 하는 것이냐. 외할머님의 아들, 딸들, 손주들, 증손주들까지 북적대고 나는 있으나마나한 존재였는데 꼭 그곳에 내가 있어야 하는 것이었냐. 얘기하다 보니 복받쳐서 한참 울었습니다. 그리고 신랑에게 이번에는 이렇게 되었지만 다음 명절부터는 시댁에서 차례만 지내고 바로 친정에 가겠다고 했고 신랑도 그렇게 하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합의를 다 봤으면서 다음 명절이 다가오니 신랑은 개소리를 시작하더라고요. 자기 엄마가 며느리 예뻐서 자랑하려고 시외가 가자고 하는 것이라는 둥, 할머니가 사시면 얼마나 사시겠냐는 둥 하면서 당분간만 자기 외가에 인사를 가자고 하길래 시외할머님보다 우리 부모님이 오래 사신다는 보장 있냐? 네가 하라는 대로 했다가 우리 부모님 중 한 분이라도 외할머님보다 먼저 가시는 일 생기면 너는 네 목숨으로 내 한을 풀어줄 것이냐 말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애틋한 분들이면 명절 아닌 평상시에 찾아뵈라고, 평소에는 신경도 안 쓰면서 명절에 괜히 되도 않는 자존심을 세우냐고 엄청 뭐라 했습니다. 신랑이 순하기는 해요. 그때까지는 개념이 없었던 것이었죠. 그때 명절 때도 전날 가서 일 다 하고 다음날 차례 지내고 아침 먹고 신랑에게 눈치 주는데 신랑이 어쩔 줄 모르더라고요. 신랑이 쭈뼛쭈뼛 일어나니 시아버지께서 더 있다 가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신랑을 확 째려봤어요. 신랑에게 텔레파시로 이거 해결 안 되면 너랑 이혼이라고 전했더니 신랑이 처가에 가야 한다고 나서더라고요. 시부모님 그때 씁쓸한 표정이었는데 그 표정이 얼마나 밉살맞아 보였는지 몰라요. 그 다음 명절에도 똑같은 기싸움이 있었어요. 아랑곳하지 않고 저희는 친정으로 갔습니다. 며칠 뒤에 시어머니가 전화로 며느리돌이 어쩌고 하시면서 결혼할 때 해준 집값을 달라고 하셨어요. 알겠다고 했습니다. 신랑에게 시어머니가 집값 내놓으라더라 했더니 신랑도 광분하더라고요. 신랑이 여기저기 대출 알아보고 모은 돈 끌어모으고 했는데 4천 정도 부족했습니다. 친정에 얘기했더니 당장 빌려주셨어요. 신랑이 시부모님께 집값 보내드리고 집 받을 때 증여세는 우리가 냈으니 이번에 돈 보낸 거 증여세 내시라고 했어요. 신랑이 저에게 앞으로 우리가 살면서 함께 갚아나가야 할 빚이니 집 명의도 저와 공동명의로 해야겠다고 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에게 집값 돌려드린 것에 대한 서류 만들어서 공증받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시어머니와 계속 신랑이 통화하고 그랬는데 시어머니는 저에게 전화를 해서는 잘못했다고 한마디 하면 될 것을 가지고 부모에게 이렇게 하냐고 하시더군요. 잘못한 게 없어서 이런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우리가 집값 돌려드렸으니 이제 예단비 돌려달라고 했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 의절을 하자는 소리로 들린다고 하시길래 맞다고 했습니다. 예단비 받으면 연락할 일도 없고 찾아뵐 일도 없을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남편 뒤에서 조장질을 하냐고 하시는데 정말 어이없더라고요. 남편이 그러자고 해서 나는 따르는 것뿐이니 잘 얘기해 보시라고 했어요. 그리고 집값 돌려달라고 하시는 것이 아들에게 전쟁 선포하신 것인데 부모 자식 간에 먼저 시작하신 것은 어머님이시라고 우리 탓할 생각 하지도 마시라고 말했습니다. 며칠 뒤에 시어머니 전화하셔서 다시 집값 돌려주신다고 하셨지만 신랑이 안 받겠다 했다 하더라고요. 시어머니에게 결국 예단비는 돌려받았는데 집값 돌려드린 것을 공증받아 놓는 것까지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 뒤로 시부모님과 연락하지 않고 살았어요. 형님이랑만 연락하며 살았는데 형님과는 가끔 안부나 묻는 정도입니다. 저희 아이들 태어났을 때 형님 통해서 시부모님 오신다고 하시는 것을 신랑이 거부해서 못 오셨어요. 제가 형님에게 아이들 사진은 보냈으니 형님이 시부모님께 보여드렸겠죠. 요즘 들어서 형님이 말하기를 시부모님이 저희 얘기를 많이 한다고 보고 싶다고 하신다고 합니다. 신랑은 영원히 자기 부모 안 보고 살 것이라고 하는데 저는 시간도 많이 지나서 화가 났던 것도 무뎌지고 해서 좀 마음이 약해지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또 예전 일들 생각나면 속에서 천불이 나기도 하고 그래요. 한참 예쁠 때인 손주들 못 보시는 시부모님을 생각하면 가여운 생각도 들어요. 복잡하네요. 여러분들께 조언 부탁드립니다. 쓰니님이 참 착하시네요. 생각이 정리가 되지 않을 때 참 괴로운데 말이죠. 여러분들의 많은 조언이 필요한 사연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